지금 점의 평행이동을 하고 있고 그냥 액면 그대로 보면 된다 그랬지. 그래서 423번 같은 경우 보면은 얘는 x축의 방향으로 그냥 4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9만큼 얘네들을 각각 이동시켰다는 얘기니까, 자, 이 점을 이렇게 이동시켜서 얘가 이 직선 위의 점이 되는데 그럼 어떻게 하면 되겠니? 자, 그 이동시킨 어떤 점을 그냥 그대로 저식에다가 대입하면은 이제 a 값이 나오겠지. 그냥 간단하게 되는 거고. 자, 424번도 똑같이 비교해서 보는 거고. 자, 마찬가지 425번도 자, 6,10을 x축의 방향으로 p만큼 평행이동한 점이 자, 요 포물선 위의 점이래. 그럼 우리 입장에서는 그냥 6 플러스 p, 10이라는 이 점에 대한 얘기를 그냥 대입하면 되겠다라는 건데, 여기서 여러분들한테 조금 얘기해주고 싶은 거는 얘기해주고 싶은 건 요걸 대입하지 마. 요걸 대입하지 마. 무슨 얘기냐면은 어차피 얘는 y좌표가 10이잖아. 그치? 아, 물론 헷갈리면 대입하면 되는데 y좌표가 10이기 때문에 우리는 얘가 x축 방향으로만 이동된 거잖아. 그치? 그 무슨 얘기냐면은 2차 함수가 위로 볼록할 때 여기에 지금 6,10이라는 점이 있어. 그럼 얘를 x축 방향으로 p만큼 이동시킨다는 거는 그냥 일직선으로 쭉 간다는 얘기겠고, 거기에서 얘 위에 점이라면은 요거랑 요게 되겠지. 그치? 그러니까 결국에는 6,15로부터 여기 있는 이 점까지 x좌표 몇만큼 이동했는지, 여기 있는 요 점까지 x좌표가 몇만큼 이동했는지, 즉 이제 y 이제 저기 있는 얘의 함수값이 이제 얘가 y equal 10이라는 건데 이제 x y좌표 10이니까 자, y equal 10과 만나는 그때의 두 x좌표를 찾으라는 거야. 즉 x제곱 플러스 8x 마이너스 5와 10 얘와의 교점의 x좌표를 구하면 된다는 거지. 자, 그럼 넘겨보면은 x제곱 마이너스 8x 빼기 15는 0이 되겠고, 얘 인수분해하면은 x 빼기 3에 x 빼기 10, 아, x 빼기 15랜다. x 빼기 5는 0 이렇게 되겠지. 그러면 우리의 교점의 x좌표가 3이랑 5가 된다는 거니까 아, 여기가 3이고 여기가 5겠구나. 자, 그러면은 조금 더 이제 정확하게 그리기 위해서 이 점 날려버리면은 자, 어딘가에 있는 6,10에서 자, 5, 자, 이게 5,10, 3,10이라는 얘기 아니야? 그치? 그럼 여기에서 5,10까지는 1만큼 간 거고 3,10까지는 3만큼 간 거겠지. 그치? 그럼 모든 p값이, 저 p값이라는 거는 아, 1과 3이니까 더하면은 4겠다. 이렇게 보는 거야. 만약에 이게 헷갈린다면 x 대신에 6 플러스 p를 각각 대입해서 정리해서 구하셔야 되는데 그게 좀 복잡하니까 여러분들은 요거 잘 복습을 한번 해주시길 바래. 자, 그리고 426번은 그냥 단순한 얘기지. 자, 어떤 p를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옮겼어요. y축의 방향으로는 5만큼 옮겼어요니까 자, 얘도 그림을 다시 그려볼게. 너무 좁다.
어떤 P에서 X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3만큼 갔고요. Y축의 방향으로 5만큼 갔어요. 그럼 여기를 P 다시라고 했을 때, 자, 얘네들의 길이를 구하라는 건 선분 길이고 그냥 5, 3 피타고라스, 자, 3, 4, 5 아니죠? 자, 5, 3 피타고라스니까 루트 34 이렇게 그냥 구하시면 끝난다는 얘기입니다. 자, 그리고 마지막 427번 얘는 되게 쉬워요. 원점이 있고 A, 0,6이 있으니까 얘는 둘 다 이제 뭐냐면은 Y축 위에 있는 두 점이라는 거죠. Y축 위에. 자, 저쪽에 원점도 있고 여기에 A라는 점도 있고 0,6 이렇게 존재한다는 얘기고. 자, 근데 그 A라는 애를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Y축의 방향으로 마이너스 2만큼 평행이동했어요. 그러면은 방향은 이쪽이 될 수도 있고 이쪽이 될 수도 있는데 문제 끝까지 보면은 양수 A라고 했으니까 우리는 이제 여기서 오른쪽으로 가야겠다라는 거고, X축의 방향으로 A만큼 Y축의 방향으로 2만큼 이렇게 떨구면은 여기가 B라는 점인데 A, 4가 되겠죠. 그치? 자, 그러면 우리가 구하려는 삼각형은, 자, 여기서 AOB라는 요 삼각형이 되겠고, 그 삼각형의 넓이가 12라고 했고, 그치? 그러면은 잘 봐요. 밑변이 6인 거고, 자, 이만큼이 높이가 되는 거지. 근데 얘가 넓이가 12가 되려면 이 높이는 4여야 된단 말이야. 따라서 그냥 A 값은 4가 되는구나 라고 이렇게 볼 수 있다라는 얘기.